네, 안녕들 하십니까. 고생들이 너무나 많으시지요. 예, 골치가 많이 아프실 텐데 부식 방식을 말씀드리게 돼서 죄송합니다. <laughs> 예, 지난번에 영상에 제가 음, 핵심적인 그 몇 가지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, 음, 이게 이제 어떤, 어, 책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주로 이제 독일 쪽 자료하고요. 그 다음에 일본 쪽 자료 등 국내 자료도 포함해서 어, 중요한 자료들을 이렇게 일단 노트북을 보면서 정리를 쭉 다시 한번 좀 처음부터 좀 이렇게 해볼까 해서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하나씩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그 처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이게 출전이 그 안드레 아, 이바 교수님이라고요. 그 천안의 한국기술교육대학교에서 한 십여 년 전에 그 해외 전문가 초빙 과정에 있었습니다. 거기서 제가 이제 교육을 받았고요. 그 한국기술교육대 교수님, 훌륭한 교수님들께서 번 이제 통역을 해주셔서 이렇게 교육을 받았는데요. 그 내용을 이제 번역을 좀 했습니다, 제가. 그래서 딘이라고 되어 있죠. 독일 Deutsches Institut Normand 해서 어, 독일 쪽 자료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. 주로 독일 자료하고 일본 쪽 자료하고 국내 자료를 이렇게 좀 엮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부식을 이렇게 정의 내리더라고요. 독일 쪽에서는 부식은 금속과 그 환경 사이의 물리화학적인 상호작용이고 그 결과 금속의 성질들을 변화시키고 또한 금속과 환경의 기능 또는 공업 시스템의 현장 손상을 초래한다. 이렇게 되어 있고, 중요한 용어가 이 상호작용은 종종 전기화학적인 작용이 한다는데 종종이 아니라 거의 대부분이 전기화학적인 작용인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좀 정리를 했습니다. 종류를 이렇게 있는 대로 다 나열해 봤습니다. 뭐, 어, 했더니 한 엄청나게 많은 양이 나오는데요. 그래서 균일 부식부터 해서 갈바닉, 공식, 틈부식, 선택, 입계, 공동, 응력, 침식, 접촉, 농담, 가스, 대기, 미주 뭐 등등 있습니다. 중에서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거의 대부분을 한번 내용을 수록해 보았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이제 처음에 이제 그림으로 이렇게 부식의 종류를 나타냈는데요. 보시면 유니폼은 일반 전 균일 부식 전체 다 부식되는 거. 나머지는 이제 어, 국부 부식으로 보면 되겠죠. 주로 균일 부식과 반대되는 게 국부 부식이다. 균일 부식이 있고요. 유니폼. 균일 부식은 전체 다. 요거, 요거 이제 대응되는 게 국부 부식. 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해를 좀 하면 될 것 같고요. 예, 그 위험도 따지면 위험도 누가 더 위험할 거냐. 위험도 이쪽 크겠죠. 작겠죠. 이거는 눈에 보이니까요. 전체가 다 부식된 게 보이는데 국부 부식은 눈에 안 보이는 주로. 위험도는 이게 크다는 개념. 그래서 앞에 보시면 여러 가지 이제 부식도 많습니다. 많은데 보면 이 중에서 균일 부식 빼고 나머지들은 거의 다 국부 부식 쪽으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도 되지 않겠는가. 이 중에 뭐 균일 부식도 있겠습니다만은 고온 부식 같은 거.
그렇게 좀 이해를 해보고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그림 보시면 이제 유니폼은 이제 일반 국부 부식, 균일 부식으로 보시면 되고요. galvanic은 이종금속 부식 또는 전기화학 부식, 그 다음에 틈 부식, crevice, 그 다음에 수소 손상, 수소에 의한 어, 손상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입계 부식, intergranular, 그 다음에 dealloying 선택 부식이라 해가지고 구리 아연 같은 경우 아연 쪽이 부식되고 구리 쪽은 남아있고, 뭐 이런 기본적인 내용들. 이렇게 뒤에도 이제 보면 공식이 있고, 침식, cavitation, 공동부식, fretting 부식, 응력 부식, 부식 피로, 수소 의한 크랙 뭐 등등 이렇게 해서 이건 환경에 의한 부식이다 뭐 이렇게 해서 그림을 이렇게 좀 내놨습니다. 이 두 가지 그림이 상당히 거의 대부분의 얘기를 설명해주고 있어가지고 아주 이해가 쉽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제 결국 이제 이런 것들을 뒤에 이제 가면서 지나가면서 한 번씩 이렇게 하나하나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, 이번엔 이렇게만 좀 보이도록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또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